오늘은 예수님이 즉시 행하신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전에 인터넷으로 제가 인도의 기차가 지나가는 영상을 봤습니다. 영상을 보니까요, 기차 위에 수많은 사람이 올라타서 가는 거예요. 지붕에도 올라타고 옆에도 뭐 하여튼 붙잡고 타고. 그래서 저는 전쟁이 나서 피난 가는 모습인 줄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일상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출퇴근하는 인도 열차의 모습이란 것입니다. 아니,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설명을 봤더니 지금 인도의 인구는요, 세계 1위입니다. 중국을 추월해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 14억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교통수단이 부족해가지고 그렇게 열차를 타려고 한다면은 안에 자리가 없고 이제 어떻게든 타야 되니까 옆에 뭐 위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위험스럽게 기차를 탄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루에 열차 사고가 나는데 하루 평균 7명이 그렇게 사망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며칠 전에 제가 미국의 영상을 봤어요. 미국의 지하철 영상인데 청소년들이 지하철 지붕 위에 올라가서 뭐 점프도 뛰고 뭐 춤도 추고 막 그런 모습입니다. 저는 이게 뭐 하는가 싶었는데 이게 요즘 미국 청소년들 사이에 또 유행이라고 합니다. 시속 80km 달리는 지하철 지붕 위에 올라가서 그렇게 이제 뭐 버티고 중심 잡고 거기서 춤도 추고 하는 놀이. 그래서 이름이 지하철 서핑이라고 부릅니다. 지하철 서핑. 자, 여러분, 인도는 교통수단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아찔하게 열차에 올라탄다고 하지만 미국의 청소년들은 왜 그런 짓을 할까요? 왜 굳이 그렇게 위험스럽게 지하철에 올라탔을까? 그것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인기를 얻기 위해서. 남들이 하지 못하는 그런 위험한 장면을 영상으로 찍어서 SNS에 올리면은 그것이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조회수가 올라가고 인기를 얻으면은 그것이 또 돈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이 인기를 얻고 싶어서 죽을 수도 있는 위험을 감수하며 그렇게 지하철 지붕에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위험천만하게 지하철 위에 올라가고 막 춤추고 서 있는 그 청소년이 여러분들의 아들이라고 한다면, 딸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아마 뭐 말은 안 해도 그렇지 막 등짝 스매싱을 때려서라도 막 정신 차리라고 말렸을 것입니다. 예? 아닌가요? 다들 별로 <laughs> 관심이 없으세요. 예. 아니 엄마, 이거 하면, 이거 영상 찍으면은 돈 많이 벌어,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하실까요? 응? 야, 이놈아, 돈이 문제냐? 너 죽으면 끝이야 하면서, 예? 어떻게 돼서는 혼낼 것입니다. 예. 여러분, 사람이 천하를 얻는다 해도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안 되는 것이죠. 난리 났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와 같은 마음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위험할 때 또는 위급할 때 또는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즉시 개입하시고 또 건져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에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키워드를 즉시로 잡아봤습니다. 본문에 세 번 나오거든요. 즉시. 예. 그래서 우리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 예수님은 즉시 재촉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즉시 재촉하신다. 네, 우리 첫 번째 즉시가 어디에 나오는지 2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을 즉시 재촉을 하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즉시 떠나라고 재촉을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그의 앞에 말씀 내용을 살펴보면은 오병이어 기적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빈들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모였는데 날이 저물어 가면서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기적을 일으켜서 그들을 먹여주십니다. 자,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자 사람들이 너무나 기쁜 거예요. 떡을 먹고 배부르면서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폭발했습니다. 저분이야말로 우리를 먹여 살릴 분이시다. 우리가 임금 삼을 뿐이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억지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했습니다. 막 예수님을 환호하고 지지하고, 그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이 사람들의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럼 인기를 얻는 것이 좋은 것입니까? 안 좋은 것입니까? 좋은 것이죠. 초등학교 때 여러분 인기투표 해보셨습니까? 인기투표 하잖아요, 학교에서. 인기투표에서 인기를 얻는 사람이 내내 그 반에 반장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봤을 때 여러분, 대통령 선거도 내내 인기 투표입니다. 저 사람이 정책을 잘 펼치는 사람인지 아닌지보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찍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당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기를 얻는다는 것은 좋은 것인데, 근데 그러면서도 위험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인기에 코가 꿰이면은 인생 허비한지 모르고 끌려갑니다. 또 죄의 유혹에 빠집니다. 연예인들은 인기를 얻기 위해서 우울증에 빠지기도 하고 심지어 자살로 생을 마감하기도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인기를 얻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속을 이미 다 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들에게 몸을 의탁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문제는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인기가 올라가자 또 임금 삼으려고 하자 제자들의 마음이 붕 떴어요. 우쭐해졌습니다. 예수님 덕에 성공할 욕심이 생겼습니다. 자, 그 제자들의 상태를 아시고 예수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그 자리를 떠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경호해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인파가 많으면은 예수님을 보호해서 먼저 보내드려야 되는데 반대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먼저 보내셨어요. 왜냐하면은 제자들이 지금 그 분위기에 취해서, 인기에 취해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막 변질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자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을 세상 임금으로 따르려고 하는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예수님이 임금 되시면은 나중에 자기들도 한 자리씩 차지할 생각과 상상에 빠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의 제일 마지막 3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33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배에 있는 사람들. 아멘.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께 뭐라고 고백합니까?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게 제자의 참 모습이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야 정상인데 지금은 여러분 본문의 초반에 보니까 예수님을 임금으로, 성공의 인맥으로 지금 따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기를 얻을 때가 사실은 위험한 때입니다. 사람들에게 지지를 받고 높아질 때가 신앙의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저는 부목사 시절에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목회를 해야겠다 나름대로 그 글을 적어봤어요. 그래서 자경문인데요. 나 스스로를 돌아보는 글입니다. 그때 이제 몇 가지를 적어서 책상에 붙여놨는데 그 중에 7번째 이런 내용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목회자를 바라볼 수 있는 거울은 말씀이다. 인기나 여론이 아니라 말씀에 자신을 바로 볼 줄 알아야 한다. 이런 목회자도 하나님을 상대하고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 하나님 눈치도 보지만 때로는 성도들 눈치를 볼 수도 있고 성도들의 편의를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으면 목회를 잘한다고 착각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목회의 방향을 점검할 때에는 사람들의 지지나 인기가 아니고 말씀으로 방향을 점검을 해야 된다. 그렇게 스스로 제가 글을 써서 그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목회를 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사람들 반응 따라서 목회를 하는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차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이런 유혹이 종종 찾아옵니다. 내 성공을 위해서 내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는 않는가? 예수님 덕에 내가 세상에서 좀 잘 나가고 싶어 하지는 않는가? 이런 유혹이 찾아올 때가 누구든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유혹에 노출된 제자들을 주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즉시 재촉하셔서 그 자리를 떠나게 하십니다. 자, 우리 그 다음 23절, 24절 말씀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아멘. 자, 이와 같은 유혹의 자리를 벗어나서 어떻게 하는가? 첫 번째로 예수님은 기도를 하셨습니다. 제자들을 보내시고 이어서 예수님도 그 자리를 떠나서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세상 정신에서 깨어나는 시간입니다. 우리 육신의 눈을 감고 영의 눈, 믿음의 눈을 떠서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바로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는요, 기도를 초월하지 않으셨습니다. 늘 기도하시면서 살아가셨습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런 우리가 능력 있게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러 가셨고요. 두 번째로 제자들은 고난을 당하였습니다.
우리가 읽은 24절 끝에 보면은 제자들은 고난을 당하더라, 그렇게 나오죠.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건너편으로 가는 데에 풍랑을 만나서 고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앞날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앞날을 아시겠죠. 그러면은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보내실 때에 타고 가는 중에 배를 타고 가면은 풍랑을 만날 것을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당연히 아셨겠죠. 알았지만 예수님은 일부러 고난 가운데의 제자들을 밀어 넣으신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믿음의 불순물들을 빼내기 위해서, 연단시키기 위해서 허락하신 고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자가 징계하여서라도 그렇게 좀 유혹으로부터 벗어났으면 하는 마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고난 가운데 집어넣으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비춰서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믿음이 변질된 위기 가운데에, 유혹 가운데에 주님께서는 즉시 재촉하사 두 가지를 놔두셨습니다. 하나는 기도할 것인지 아니면은 고난 가운데 나아갈 것인지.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순전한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든지 아니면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시키시든지 그렇게 우리를 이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은요, 항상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허락하시지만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도 예비하시는 줄 믿습니다. 제자들이 막 물결을 거슬러서 고난을 당하는데 그 한복판에 그 고난이 가장 깊어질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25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25절 말씀 시작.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아멘. 밤 사경이면 우리 시각으로 바꾸면 새벽 3시 정도 됩니다. 새벽 3시, 4시. 그럼 새벽 3시면은 가장 깊은 밤이죠. 가장 어두울 때입니다. 캄캄할 때. 여러분, 제자들은 어부 출신이 많기 때문에 갈릴리 바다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노를 저으면서 이 물결을 이겨내려고 애를 썼겠지만 근데 소용이 없었어요. 그렇게 힘이 빠지고 아이고 어떡하나, 예? 이렇게 두려움이 엄습하면서 어둠이 짙어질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물 위를 걸어서 가셨어요. 물 위를 걸어서 가셨습니다. 우리 27절 말씀 내려가서 읽어볼까요? 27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자, 오늘 말씀에 두 번째 등장하는 즉시입니다. 예수님은 즉시 평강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즉시 평강을 주신다. 네. 여러분, 새벽 3시에 깜깜한 밤바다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그 새벽 3시 깜깜한 바다 위로 뭐가 걸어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겠습니까? 무섭지 않겠어요? 네. 밤바다 안 가봤어요? 네. 이번 여름에 여수 밤바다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제자들이요, 막 다들 깜짝 놀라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유령이다, 귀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너무나도 익숙하고 다정한 음성이 들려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니깐 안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즉시 이르시되, 즉시 이르시되. 여러분, 귀신은 어때요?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 막 놀래키고 두려움으로 이렇게 올가매려는 존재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정반대십니다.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여러분 장난으로 막 놀래키잖아요. 막 깜짝 놀래켜가지고 막 아유 해서 몰래카메라도 찍고 막 재미있다고 웃고 하는데, 예수님은 장난으로라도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신 분이 아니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니 안심하라. 자, 그것도 즉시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한순간도 우리가 두려움에 빠져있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즉시 평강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자, 그 주님의 음성을 듣자 베드로가 반가운 나머지 이렇게 얘기했어요. 만일 주님이시면은 나를 명하여서 물 위를 걸어오게 하소서. 본인이 제정신으로 하는 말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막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자기가 뛰어내릴 수는 없고 예수님이 명하시면 할 수 있겠다는 거예요. 자, 우리 이어서 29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29절 시작.
아멘. 자, 여러분 여기 앞에 강대상 뒤에 배경 현수막이 있는데 이 배경 현수막의 그림이 오늘 본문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 위를 걸어오라. 그림은 이제 파도치는 물결을 그린 것이죠. 이번에 폭우가 내려서 폭우 다음 날 아침에 제가 차를 타고 신례원을 한 바퀴 돌아봤어요. 괜찮나? 조교장 원사님 때 괜찮나? <laughs> 하참님도 돌고, 그리고 저기 무한천도 한번 가봤어요. 무한천 그 무한공원, 무한천 공원 그 위에 언덕길, 거기 언덕길 위까지 물이 꽉 찼어요. 여러분. 뭐 어디가 공원이었는지 보이지 않습니다. 풋살구장 간판만 물 위에 조금 나와 있어서 그냥 간당간당하게 보일 뿐이지 엄청난 물이 막 흘러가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강물 불어난 것, 구경한 것 여러분 시간 간 줄 모릅니다. 불 구경하듯이 물 구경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라 한다면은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예수님 안 걸어가고 그냥 믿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믿음이 좋은지 깡이 좋은지 어유 뭐 걸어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오라고 하니까 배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새벽 3시 깜깜한 밤바다 무섭거든요. 근데 그냥 뛰어내렸어요. 그리고는 정말로 저벅저벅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자, 그런데 잘 나가다 어떻게 됩니까? 우리 30절 말씀 내려가서 읽어볼까요? 시작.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아멘. 잘 가다가 갑자기 빠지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뭐만 보고 갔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만 보고 갔으면 됐는데 옆에를 돌아봤어요. 어휴, 저 파도 봐라 하는 사이에 벌써 이미 몸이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예. 자, 그러니까 소리를 지릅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자, 그 다음 말씀 31절 말씀 우리 마지막에 읽겠습니다. 31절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아멘. 자, 여기에 세 번째 즉시가 나오죠. 예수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즉시 손 내미신다. 네, 우리 아까 불렀던 그 복음성가 가사의 내용에 나오죠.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다가와 손 내미시네. 우리에게 즉시로 손 내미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내가 구해달라고 부르짖으면은 주님께서는 손을 내밀어 주신다는 것이죠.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고난에 또 삶의 어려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요즘 뭐 다들 살기 어렵다고 말하잖아요. 한국 사회는 참 살기 어려운 사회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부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붙잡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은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옆에 파도를 바라보고 옆에 집 잘 사나 못 사나 바라보고 아무개 뭐 잘 됐나 못 됐나 그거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럼 고난은 무엇이 고난입니까? 주님만 바라보라고 고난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엉뚱한 것. 여러분, 사람이 고난을 당하면은 그때 주님을 바라봅니다. 편할 때는, 배부를 때는 딴짓하고 딴 데 쳐다보다가 한번 아파 보세요. 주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죠. 주님만 바라볼 때 우리는 세상에 빠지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제자들은 이 풍랑을 통해서 비로소 예수님을 올바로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고백이 무엇입니까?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막 임금인 줄 알고 그 인맥에 나도 좀 성공할 줄 알고 우쭐대면서 믿음이 변질됐었는데 이 풍랑과 고난을 통하여서 다시금 믿음이 깨끗해졌습니다. 자, 이와 같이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유혹의 자리에서 즉시 나를 재촉하시며 피하게 하시고, 또 두려움에서 즉시 평안하게 하시고, 풍랑에서 즉시 손 내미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체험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